자, 주질의를
장관이란 분이 어떻게 그런 발언을 계속해서 국가를 위기에 빠뜨리고 한미동맹을 위기에 빠뜨리고 있어요.
박선원 의원님,
정도껏 하세요.
누가 선생질을 해요? 말 조심해요. 도대체 말이야, 모든 걸 그렇게 끼어들어요.
위원장이 우리 여당
정말 다른 상임위처럼 퇴장시켜요?
뭔 소리 하고 있어요 지금 위원장이.
도대체 말이야, 모든 걸 그냥 다 끼어들어가지고 말이에요. 여기는 국사를 논하는 자리예요. 여기는 국사를 논하는 자리예요. 모든 것 대한민국의 운명에 대해서 광의적으로 다 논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.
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.
그런데 왜 그런 쓸데없는 얘기를 해요?
왜 장관님한테 가르치듯
누가 가르쳐요? 장관이면 당연히 이 부분에 대해서 광의적으로 알고 고민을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미국 장관하고 동맹의 현대화를 추진하기로 했단 말이에요. 그 개념에 대해서 묻는 건데 뭐가 잘못돼 있어요?
지난 청문회 때도 발언 때 뭐 12분 15분 혼자 써가면서 장관님한테 무슨
참 박선원 의원 참.
하세요, 위원장.